어, 초대드렸어요?
얼마나 한 거야? 뭐야 이건 또.
네.
오우 섹시.
차마 와인을 뺄 수는 없었어요.
제가 빼드리겠습니다. 제가 대신 빼드렸습니다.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이쪽에 있는 신사분께서 빼드렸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네요.
네, you twerking.
Twerking twerking.
제발요. 여러분, 제발요.
예.
야. 아, 야.
어.
앞뒤로 하면 안 풀리는구나.
시.
아 진짜 아 게임하기 힘들어.
뭐야, 목소리 왜 이래?
아, 이걸로 할 생각은 없었는데 잠깐만요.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안 돼.
이게 뭔데?
라티페이다.
아, 들리십니까? 저는 이번에 인턴 여러분들에게 게임 설명을 맡게 된 리썰 컴퍼니 회사 직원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리썰 컴퍼니 회사의 인턴으로서 우주 행성을 돌아다니며 쓰레기를 가져오셔야 합니다. 쓰레기 할당량과 기간이 주어지며 그 기간 동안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리썰 컴퍼니에서 해고되어 우주에 버려지게 됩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회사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세요 여러분들. 이쪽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저의 엉덩이를 보세요.
<laughs> 좀 치워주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좀 치워주세요.
류현님, 류현님 반갑습니다.
<laughs> 올라가기. 아, 올라가게 좀, <laughs> 좀, 좀, 좀 치워주세요.
반갑 twerking. 반갑 twerking.
반갑 twerking.
아, 제발요.
반갑 twerking.
제발 치워주세요.
미친 사람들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거?
반갑 twerking.
반갑 twerking.
아니 업무 현장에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천박하게?
아니, 아직 안 오셨잖아요. 자, 이제 이쪽으로 오세요.
어, 저긴 출구다.
여러분들 조, 조심해야 되는 게 지뢰가 있습니다. 이제.
기회가 있다고?
아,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 키를 눌러보세요.
하?
어디요?
여기 와서 이쪽으로 와서 오른쪽 키를 누르시면 요 앞에 지뢰가
아, 여기, 여기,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있거든요. 저걸 밟으면 안 돼요.
오.
저거 밟았으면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어? 그럼 안 터져요?
어.
네, 그럼 안 터져요.
저거 근데 점프해서 지나갈 수 있다고는 알고 있어.
아, 저게 빨간색이구나.
네, 점프해서 지나갈 수 있어요.
잘하면.
그러니까 밟으면 안 된다는 거죠?
지나가보자! 누가 해볼래?
가보세요.
선생님이요.
아, 안 밟고
제가요?
선생님 지금.
점프해서 지나가면 되는 거죠?
네.
네.
네, 뭐 점프해서 지나갈 수 있어요. 시프트 누른 다음에 점프하면은 생각보다 점프력이 높습니다.
오케이. 오, 됐다.
오! 됐네?
오, 한 명.
오케이.
아!
어, 휴대가 기억 잃어버리기.
왜 내가? 아니, 마제님.
아니, 좀 이상하지 않아요?
어, 사람을 주, 주웠어요.
오.
난 잘 뛴 것 같은데?
아니,
이제
마, 마진님인 것 같은데?
마제님.
터진 거. 어, 근데, 아, 같이 죽었네.
마제님이 아이고
아,
윤치님.
뭐야, 죽었어요?
마제님, 왜 그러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 시체 어떡해?
일단은,
어서 오십시오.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오, 씨.
오!
브라켄 있음, 브라켄 있음, 브라켄 있음.
아니, 저, 아,
자, 방금 라클님이 말씀하신
브로케인 뭐야?
도망가!
브라켄은
도망가! 도망쳐!
한번 어떻게 해야 돼?
마제님!
저희가 다 알려드릴게요. 그 눈을 마주치면
뭐야, 어디야, 여기?
가만히 있으시면 이제 수증기 사라지거든요.
브라켄이 나오네.
<laughs> 아니, 선생님! 아니, 선생님이 가버렸는데? 아니, 좆됐네? 아! 아!
붙으면은 공격을 합니다.
아니, 선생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루브님 괜찮아요, 이제.
아,
그 막힌 쪽으로 뛰시면 어떡해요?
아니,
그럼 어떻게 이제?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선생님이 거기로 뛰시길래.
사람이죠?
떨어져 버린.
아.
맞으니.
마제님이 고양이 들고 지금.
<laughs> 와, 존나 무섭다. <laughs> 존나 뛰어온다.
고양이를 왜 들고 다니시는 거지?
와, 존나 뛰어온다.
마제님, 마제님 뒤에 보셔야 돼.
저희 다 죽으셨어요?
다, 다 죽은 거예요 지금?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
뭐야, 아무도 안 보이는데?
그거 그게 브라켄이라고 뒤 안 보면은.
다 죽은 건가? 잠깐만요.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다. 이쪽으로 오세요.
근데 안개는 안 보이는 거 말고 뭐
네.
예.
일식이랑.
어, 뭐,
잠깐, 거인 있어요. 잠깐만요. 모습 안 보이면 돼.
거, 거인?
숨죽여, 숨죽여.
예. 저 따라오세요.
어,
만약 거인이 나 잡을 것 같다 싶으면 그냥, 그냥 모든 거 다 버리고 그냥 뛰세요.
아, 네네.
어, 정문이 저기 있었으니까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아, 안 돼!
아,
어디가,
왜,
뭔 소리고, 뭔 소리고 이거.
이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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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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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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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빠졌어요.
아, 놀래라.
빠졌다. 아,
맞았다고요?
죽은 건 아니네.
빠졌다는데.
어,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가지마요. 이쪽으로? 어, 긁었다.
아! <laughs> 선생님! 아니, 선생님!
이게 이제 홍수의 무서움입니다.
아니, 선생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무튼 안개 무서움 잘 아셨겠죠?
냉!
예.
자, 덤벼입니다. 도망치세요. 일로 오세요.
와!
일로 오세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잠깐만요.
얘는 문 못 여나?
살, 살 수 있는 거죠? 오!
오! 오! 와!
오!
개가!
오! 오!
천천히, 천천히.
어? 아! 개가!
문 닫아, 문 닫아.
어? 아! 문 열어!
와!
뭘 못 열어!
와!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막다른 길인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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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막다른 길인데!
저리 가!
저리 가! 막 저리 가라고! 막다른 길!
선생님들 나오셔야 돼요, 나오셔야 돼요.
네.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선생님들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지금? 혼자 살겠다고 지금
아니,
아니요.
다.
너무하다니요.
아, 이거 괴물이 있는데 어떡해.
사이를 죽이려는 사람이 잘못한 거지.
저, 저, 저기 있거든요? 우리 리썰 페이커님 죽, 어, 온다, 온다!
와!
으아, 뛰어, 뛰어!
살아야지! 으아!
아, 문을 닫으면 어떡해!
와! 와! 도망가!
아! 으아! 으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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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네!
오씨.
네, 죽은 거 맞아요.
괜찮으세요?
아니, 누구야, 누가 문
안 움직이는데?
죽으면 죽은 게 아니라.
이게 어그로가 잘못 끌렸어요.
닫았어. 아, 아니, 이거 누가 문을 닫았어요,
됐다.
어, 뭐 해주고?
지금.
<laughs> 방금 그 관종님이 닫았음.
아니, 진짜, 관종님.
아.
열 텐데.
아니, 아니, 이거를 문을 닫아버리면 내가 어떻게 나가라고.
나 어디로 가야 해?
저 오른쪽 키 누르죠? 계속 꾹.
네, 가죠.
오른쪽 키 꾹.
오케이, 오케이.
어어어어.
정들 내
저 문 안 닫았는데요?
마제님, 마제님.
친구야.
문 안 닫았어요.
저 이거 하나만 말합시다. 문 닫은 사람 누구예요?
저 문 안 닫았어, 진짜로.
문 닫은 사람.
문 안 닫았어요.
아, 마제님이에요?
어.
아니 제가 문을 닫았을 리가 없잖아요. 저를 의심하시는 거예요?
관장님이에요?
아니, 누가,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
관종대장님이겠죠.
아니에요.
아니 누가 문 닫았어요?
저는 문 안 닫았어요.
누가 봐도 관종대장님이 닫은 겁니다.
저는 그냥 저 안 닫았다고요. 이거 뭐, 이거 저는 그냥 도망만 갔어요, 진짜. 도망만 갔어.
아니 진짜 문 닫아가지고 지금 제가 껴가지고 죽었는데 아무도 문을 안 닫았다는 게 말이 됩니까?
갈 수 있겠다.
아, 문이 자동문일 수도 있잖아요.
아이, 말이 되는 소리 하세요, 마제님.
아니, 이건 이제 타지 말자.
어떻게 자동문이에요, 저게.
마제님이네. 이거 마제님이네.
아, 여기다. 저거 점프 세 번 했을 때 소리 안 나오면은 진짜예요?
뭐라고요?
그 비상문 앞에서 소리, 고양이 소리 난다.
아, 거기서
어, 들어가면 됨, 들어가면 됨. 소리 안 났잖아. 고양이 소리 나는데?
고고 고고
고양이 소리 나는데?
고양이 소리 나는데?
고고.
들어가셈, 들어가셈.
아니, 뭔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니, 안 나와, 안 나와. 세 번 뛰어.
빠라라락 소리 나.
자, 여기서 세 번 뛰어보세요.
틀땅 요정님, 틀땅 요정님, 여기는 입구가 맞습니까?
소리 안 나잖아. 그럼 가면 됨, 가면 됨.
<laughs> 어, 맞네, 맞네.
고양이.
어, 진짜였네.
저거 어디? 아, <laughs> 틀리
어휴, 저
어,
아저씨.
아니,
깜짝이야, 진짜. 그놈의 틀리 좀 어떻게 좀 해봐요, 진짜.
아, 진짜 틀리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틀땅 요정님, 틀땅 요정님.
그래, 왜 날 불렀느냐?
<laughs> 일부러 하고 계신 거구나.
갑시다, 갑시다. 저 길을 몰라요. 저 길을 몰라요.
갑시다, 갑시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진짜 이 남자들
야, 이거 다 이거 다 하면 죽는 거 아니야?
와!
호들갑
아이고.
와, 씨! 왜 나만? 아, 씨발. 아, 존나 웃겨요.
아니, 이거 왜, 왜 있었는데 왜 했잖아.
뭐야? 아니, 왜? 아니, 진짜. 아, 진짜 개억까야, 미친.
오늘 그 데드 아티스트는 솔직히 윤치님인 걸로 너무 많이 죽었어. <laughs>
어, 너무 재밌었어요.
아, 다행입니다.
재밌었던 거 맞아요?
다행입니다.
피해망상 있는 거 아니죠?
여기가 어디지?
피해망상.
여러분들 다 가짜 아니죠, 지금?
아, 아,
나 혼자 지금
아,
진짜입니다.
네.
진짜예요.
아, 설마 가짜겠냐고.
증명을 해드려야겠네, 이거.
이거 지금 유령 아니지, 지금? 아, 유령이었어! 아, 으아, 유령이었어. 지금까지 다 내 망상이었던 거야. <laughs> 아.